내가 있는, 내가 버는 돈에 대해서 그걸 지킬 수 있냐, 그것도 재물운에 속해요.
음.
그래서 이 재물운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음.
내가 돈을 축적할 수는 있다. 어떤 사람의 이 달콤한 말에 현혹돼서는 안 돼요.
음.
올해 특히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범생무당 명두대신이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 저희가 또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용띠, 네, 운세를 볼 건데요.
음. 용띠. 음.
그 중에서도 천구백칠십육 년생 오십 세 병진생 분들입니다.
칠십육 년생. 음. 오십 세. 음.
네, 이분들 조금 운세를 보기 전에 앞서서 신점으로 보셨을 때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용띠분들이 그래요.
네.
즉흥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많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용띠 같은 분들은 뭐 작년 수준이나 아니면 이제 과거에 살아왔을 때 보면 좀 고력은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어떻게든 넘어가고 넘어가고 또 넘어가면 또 산이고 또 넘어가면 산처럼 그런 일들이 많아요.
음.
근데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열 명 중에 한 명은 뭐, 뭐 띵 하고 운이 발복할 때도 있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뭔가 운은 따라주는 사람들이 많다. 다만 노력만큼 내가 그만큼 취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운이 너, 운이 들어와서 그만큼 올라가는 분들도 많다.
음.
원래 용띠분들이 조금 즉흥적인 게 많거든요.
네.
즉흥적인 거.
음, 네.
내가 아 이거 하면 되겠다, 저거 하면 되겠다.
음.
근데 그 안에 순간에 좀 운이 발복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촉이 좋은 거지, 솔직히 얘기하면.
음.
그래서 그런 일들이 많고, 올해 수준으로 본다면 작년까지는 조금은 힘들었어야 돼요, 이 병진분들이.
네. 네.
왜냐면 또 사십구 세잖아요. 또 아홉 수기도 하고, 올해 수전은 또 영이야 또.
그쵸. 네.
그럼 다시 시작하는 시기도 하겠지만 올해 수전도 조금은 내가 힘들다 하더라도 이겨낼 수는 있는 해다. 어쨌든 작년까지는 힘들었지만 올해는 그래도 내도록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좋습니다. 자, 그럼 하반기에 좀 좋아진다는?
네, 하반기 때는 좀 괜찮아요. 왜냐면 올해 초까지는 원래 뭐든지 그래요. 내가 스물아홉이라고 해서 스물아홉 딱 하루 딱 지나자마자 오십이야. 아, 너무 좋아져. 이건 아니에요.
음.
뭐든지 흐르면 우리가 뭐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안 좋은 것들이나 뭐 잉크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색깔을 정화하는 데 있어서 한 번에 여과기에서 정화가 안 되잖아.
네.
뭔가 흐르면서 점점 점점 이제 여과 기능을 하면서 점점 깨끗해지잖아요. 물이라는 것도.
네.
그것처럼 이 병진이란 분들이 마흔아홉에서 오십이 딱 됐다고 해서 어 나는 이제 끝났어. 아홉 수 끝났어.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오십이 되고 나면 점점 점점 안 좋았던 것들이 이제 다 빠져나가는 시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육 개월까지는 일 분기까지는 힘들더라도 이 분기부터는 아 점점 점점 상행 이게 원래 하향선을 곡선을 곧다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서 포물선에 이제 상향선에 올라가는 기로가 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요번에 이 분기 때는 나쁘지 않다.
음.
일 분기까지는 조금 힘들어야 돼요, 사실은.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제가 좀 여쭤볼 건데요.
네.
첫 번째로 금전운, 재물운, 재물운입니다.
네.
이 문서운까지 이 세 가지는 좀 어떨까요?
음. 재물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요. 뭐 사실은 뭐 피디님도 얘기하면 그렇잖아. 우리가 로또 당첨되지 않는 이상 이 범주 안에서 우리가 버는 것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네. 그쵸. 네.
그 안으로 재물을 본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로또 운을 바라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로또 운이 당첨될 수 있는 운이 얼마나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 횡재라고 하죠.
횡재라고 하는 게 사백육십만 명 중에 한 명이잖아.
그쵸. 네.
그런 걸 바라는 것보다 내가 말하는 운기의 재물운이라는 거 하는 거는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 들어오는 재물을 말하고, 내가 재물을 갖고 있을 때 새지 않으면 그게 재물운이라고 나는 보거든. 이거를 잘 선, 보셔야 돼.
음. 음.
그래서 이 재물으로 봤을 때는 좋다 이거예요.
네.
나쁘진 않다.
음.
횡재운이 되고 백억 부자가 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있는, 내가 버는 돈에 대해서 그걸 지킬 수 있냐, 그것도 재물운에 속해요.
네.
그래서 이 재물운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음. 음.
내가 돈을 축적할 수는 있다.
음.
제이의 앞날을 위해서 생각을 한다.
네.
이렇게 봐서 재물운은 나쁘지 않다. 내가 어느 순간에 돈이 마르거나 어느 순간 돈이 나가야 되는 일들이 많냐 적냐를 봤을 때, 운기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이 얘기예요.
네.
재물운이. 네.
어, 좋습니다. 재물운은 그럼 좋은 걸로.
그럼 뭐 솔직히 말하면 대표님 맞잖아. 돈이라는 게 어?
네.
내가 한계가 있지.
네.
근데 이제 뭐 장사로 보나 어떤 뭐 사업으로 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선에서는.
음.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과의 좀 인연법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음. 인연이라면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그것도 맞고, 귀인, 악인, 뭐 이렇게 뭐 동업, 뭐 동료.
음, 음, 음. 올해 소전에는 무언가 내가 하려고 한다면 어, 뭐 사업을 하시려는 양반들도 계실 테고, 어쨌든 아니면 내가 어떤 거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특히 방금 전에 대표님이 말씀하신 거 동업 절대 해서는 안 돼요.
네. 네. 아, 네.
어, 올해 수전에는 칠, 팔월 달이 지나가면 어느 정도 어 뭔가 물꼬가 풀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아 이걸 해볼까?
네. 음.
저걸 해볼까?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야 이거 하자, 야 여기 치킨집 있는데 장사 잘 돼, 옆에다 우리 한번 치킨집 하나 차리자, 이런 말들처럼 어떤 사람의 이 달콤한 말에 현혹돼서는 안 돼요.
네. 네.
올해 특히요.
음. 음.
왜냐면 내가 어떤 거를 하려고 노력을 몇 년 동안 한 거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느 순간에 갑자기 야 이거 하면 잘 된대, 저거 하면 잘 된대, 이 얘기만 듣고 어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 마음으로 해서는 안 돼요.
음.
올해 수전에. 그래서 인덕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동업관계로서는 별로 좋지가 아니하다.
네. 그럼 인덕은 어떤가요?
네. 인덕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한테 잔정이 많아요.
네.
이 분들은, 병진생 분들은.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잔정을 주고 정을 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떤 나의, 보면 병진생 분들이 나의 불알 친구들이 많아.
네.
다. 우리가 한 번씩 보면 불알 친구도 없는 친구들이, 사람들이 많거든요.
네.
나이가 점점 먹다 보면 왜 가정에 또 충실하다 보면 친구들을 못 만나고 하는 것처럼. 근데 병진생 분들은 정이 많다 보니까 사람을 이렇게 쉽게 끊지를 않으셔.
네. 음.
그래서 불알 친구처럼 뭔가 친한 친구 이런 분들이 많죠. 음, 그래서 인연법으로 봤거나 기인법으로 봤을 때 사람들한테 모난 소리를 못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물론 내가 잘못된 부분은 얘기를 한다 해도 그렇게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인간으로서 아, 난 싫어, 저게 싫어, 이렇게 너 싫으니까 가, 이렇게 막 아나무인 같은 분들보다는 잔정이 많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인연법으로 볼 때도 괜찮고 기인법으로 봤을 때도 괜찮은데 올해 수전에서는 동업을 해서는 아니 된다.
음. 네.
그 말을 먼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네.
음, 아, 근데 뭐 인덕도 말씀해 주시면, 주신, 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자식, 자식복과 자식운은 좀 어떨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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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자식이 원래 그 자식 얘기하기 전에 병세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네.
아픈 분들이 올해 수전에 좀 많아야 돼요.
네.
뭐든지 잔병치레라는 게 있어요.
네.
어떤 일에 대해서 큰 병이 오고 나면, 아니면 오기 전에도 항상 작은 병들이 먼저 오거든요.
네.
어떤 큰 병이 있어서 나중에 뒤에 잔병치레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큰 병이 오기 전에 이제 잔병치레가 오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올해 수전에 잔병치레가 들어온다는 소리를 보니까 병세 쪽으로 조금 알아보시고 건강을 조금 찾아보시는 게 올해 수전에 나쁘지 않다. 특히 장, 뭐 소화, 장, 오장육부 이런 거에 조금 건강을 조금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
네. 와, 좋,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식복, 자식운은 좀 어떨까요?
네. 자식. 오늘은 어, 자식이라는 게 올해 수전에 보면 자식들은 다 여러 나이가 있겠지만 병진생분들 같은 경우는 자식을 이렇게 버리고 냅두고 네 알아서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아이에 대한 고충이나 어느 정도 아이에 대한 생각들, 아이가 이렇게 좀 상처받지 않을까 이런 걸 신경을 쓰는 게 또 병진생분들이 많습니다. 아이를 그냥 쉽게 냅두진 않아.
음. 네.
다만 아이가 어떻게 뭐가 좀 상처가 있지 않을까, 학창, 학생인데 아이들한테 조금 뭔가 따돌림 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집중하고 좀 관심을 갖 가져요.
네.
이 병진생 분들을.
음.
그래서 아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보고 그 상황에 맞춰서 아이를 케어하는 게 많거든요, 병진생 분들이.
네. 음.
그래서 병진생 분들의 아이에 대한 이런 덕, 이게 아이에 대해 좀 장래에 대한 게 좋습니다.
네. 음.
아이들 자체가. 근데 다만 아이를 방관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선이라는 게 있어, 대표님.
네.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내가 어느 정도 간섭을 해야 되는 게 있, 있는데 그 간섭보다 더 많은 간섭을 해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좀 이제 꼬이기 시작하는 게 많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병진생 분들은 알아서 잘 하세요.
음.
자식들한테, 자녀분들한테. 그만큼 또 감싸는 것도 많은데 그 이상을 자꾸 해버리면 안 돼. 간섭이 너무 큰 간섭으로 되면 아이가 거기에 이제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그거에 이제 충돌이 생기니까 그 안에서, 범주 안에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만 간섭을 요하시는 게 맞다.
음. 네.
그런 분들이 보면 자식복들이 많더라.
음.
네.
어, 어쨌든 간에 마지막으로 이 용띠분들에게 좀 화이팅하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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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는 사실 용띠분들, 개인적으로 저는 용띠분들을 좋아해요.
네.
음, 용띠분들을 좋아해서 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즉흥적인 것들, 어떻게 하더라도 좀 살라고 하는 마음들, 강인하고 어떤 일에서 내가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분들, 특히나요, 요즘 시대가 많이 힘들어요.
네. 그쵸.
근데 왜 힘든 걸 왜 느끼냐면, 어, 주변도 그렇지만 무당에 있는 쪽도 봐도 힘들어요.
음. 음.
이 힘들다라는 거는 무당이 힘들면요, 말 다 한 거예요. <laughs> 사실은 경제적으로 보나.
네. 음. 네.
근데 어, 세상에 보면 뭐 이렇게 힘든 날에 돈 버는 분들도 있고 코로나 때도 돈 번 분들도 있잖아요. 다 가지각기입니다. 근데 남을 비교하면서 사니까 저도 예민하거든요.
네.
근데 남을 비교하면서 사는 적도 있어요.
네.
근데 남을 비교하면요, 끝도 없더라고요.
음.
내가 많은 거를 챙기지 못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요.
음.
가지고 있는 거를 챙기는 게 남들한테 볼 때는 어, 정말 이 집안 행복해 보여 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어.
저는 그거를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니 어쨌든 병진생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돈이라는 것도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어요. 근데 사람이 그래요. 돈 없으면 못 살아요. 맞아요. 돈은 있어야 돼요.
네.
있어야지 맛있는 것도 먹고 즐기고 병원도 갈 수 있어요.
음.
근데 내가 남을 자꾸 쳐다보는 것보다 내 가족들, 내 자신, 내가 지금 둘러있는 울타리를 보면서 그걸 가진 거에 행복을 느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네.
남의 걸 보면요, 끝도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을까?
음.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용띠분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고맙습니다.